예, 핸드폰 중고로 한 대 샀습니다. 갤럭시노트10플러스 혜진이 쓰려고 샀습니다. 지금 얼마 전에 A23 모델 샀는데 뭐 액정이 조금 기스고 금토나고 했길래 그거는 아버지 드리고 요거는 혜지 쓰고 하려고 그랬습니다. 아버지 기존 쓰시던 거는 거의 안 쓰시는데 요건데 좀 그걸로 바꿔드리고 했습니다. 사면서 일단 월요일날 삼성 서비스센터 가서 점검 받고 토요일 갔는데 뭐 11시 반 정도 가도 이게 접수가 마감됐다고 수리를 못해 하고 액정, 카메라, 배터리 수명 그 검사까지 하고 그 다음에 뭐 그렇게 액정 필름 붙이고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마이크로 SD 삼성 거 256기가 샀고 25W 충전기 삼성 거 샀고 뭐 커버, 범퍼 커버 하는 거하고 투명 커버 뒷면만 덮는 거하고 또 앞에 수첩처럼 이렇게 덮는 다이어리처럼 덮는 거 그것도 하나 샀고 해서 이제 뭐 요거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기계는 깨끗합니다. 보니까. 예, 기계 뭐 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
예, 이제 오늘 또 이제 저녁이 돼 갑니다. 촌에요. 그렇습니다. 요즘 날이 추우니까 도랑이요 꽁꽁 얼었습니다. 예, 앞거랑입니다. 우리 동네 앞거랑. 아, 꽁꽁 얼었습니다. 물 내려가는 데는 밑에는 아직도 그래도 이렇게 좀 물이 내려가고 밑으로는 위로는 꽁꽁 얼었습니다.